나갔다 나갔다 들어오면은 바로 이게 뜨죠. 타르탈리아. 타르탈리아하고 종료가 뜨는데, 근데 저는 프레미네만 얻으려고 한, 할 겁니다. 어차피 종료하고 타르탈리아가 이미 있어가지고, 어, 지금 스택이 삼십 연 차고, 아 근데 사성도 봐야 돼. 사성. 사성은 픽뚫 상태네. 그러면 바로 뽑기 시작. 고고싱. 프레미네, 프레미네, 프레미네 나오면 끝. 바로 프레미네 사유나라. 아, 또 안 뜨는 거 아니야? 아, 안 떴고. 사유나라 왜 나와 이거. 그러면 십오를 가야 되는데, 잠시만. 세 개 사야 되고, 바로 다시 한 번 더 마지막 가자. 비틱은 안 떴고, 제발. 노엘 씨, 설마 사성이 진짜 왜 이렇게 짜냐? 프레미네 빼고 나오네. 와 진짜 이제 프레미네가 안 나오는 건가? 이걸로 다시 소, 솜씨 시험을 다시 먹었으니 두 번 더 뽑을 수 있는데 지금 가야겠다. 마지막 뽑기. 한 번도 안 나오면은 그냥 안 뽑아야 돼. 이제 확률업 오십 퍼센트. 이제 마지막 삼성. 아, 그 다음 사성이잖아. 프레미네가 과연 나올 것인가.
함께하는 이 없이는 이 아름다운 자연.
상자 먹고 또 뽑기권 한 개 모았는데 이제 그 다음 사성 확정이라 픽뚫 나올 수도 있고 얘가 나올 수도 있고. 제발. 역시나 사성이고 픽뚫 씨.